보로노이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차전지 반도체 섹터가 급등하는 가운데서 바이오 종목 중 일부만 선별해서 오르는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보로노이도 급등을 했죠. 보로노이가 급등한 것은 바로 임상 진행되고 있는 내용 때문입니다. 자, 그 내용을 보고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로노이 VRN11 임상 1상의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비소폐암 치료제입니다. 이 비소폐암 치료제 임상 1상 시험 계획을 승인받았죠. 이 비소세포 폐암 이 치료제는 희소성이 좀 있죠. 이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이 회사가 이제 임상을 통해서 타그리소 등 기존 상피세포 성장인자 수용체 돌연변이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에 대한 약물 내성으로 발생하는 변이암 환자에 대한 VRN11의 효과를 확인할 것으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 기술력은 굉장히 뛰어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자, 이제 임상 1상이라고는 하지만은 앞으로 가야 될 길은 멀죠. 물론 2상도 있고 3상도 있긴 하지만 중간 발표되는 내용들을 잘 보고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관은 계속 모아가고 있습니다. 기관 연기금이 계속 모아가고 있죠. 기관의 자금들 계속 매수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도 사고 있지만 개인과 기관이 동시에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죠. 한때 82,000원대까지 상승했다가 3분의 1토막 났습니다. 그러나 바닥에서부터 꿈틀. 자, 여기서 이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바닥은 완전히 잡아서 턴을 했습니다. 주봉을 보게 되면 강한 상승세가 2주 연속 나오고 있는데 주봉에서 봤을 때는 1차 저항대까지는 굉장히 멀어 보입니다. 아직 가야 될 길이 멀다. 물론 전고점까지 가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겠지만 1차 저항대까지는 무사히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보로노이 이 종목 오늘 급등할 것 같아서 제가 추천주로 드렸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구독이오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 오늘 장전 8시 17분에 보로노이 비소폐암 치료제 부각 기대감 이렇게 안내를 드렸죠. 시가 37,900원으로 시작을 해서 43,300원까지 상승 15% 수익 축하드린다 그러면서 매도 시그널까지 제대로 잡아드렸습니다. 오늘 15% 수익 축하드리고요. 보로노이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오늘 급등했기 때문에 매도 시그널을 드렸지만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보로노이 목표가 궁금하십니까? 보로노이 목표가 이렇게 문자 주십시오. 이 종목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추천주로 드렸던 종목입니다. 비소폐암 치료제 굉장히 유명한 아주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치료제가 될 것입니다. 지난주도 계속 수익 드렸죠. 금요일 메가MD 15%, 목요일은 퓨릿 20%, 그리고 수요일은 청담글로벌 10%, 그리고 화요일은 아시아나 IDT 25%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오늘은 보로노이였습니다. 자, 내일은 또 어떤 종목을 추천할 수 있을까요? 내일 종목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계속해서 매일 급등 종목 드리는데, 야, 정말 너 이렇게 매일 급등 종목 이게 가능해? 자, 확인만 하십시오. 010-8024-9614로 구독이란 두 글자만 주시면 급등 종목 나갑니다. 급등 종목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보로노이 보이신 분, 보로노이 목표가 궁금하시면 보로노이 목표가 이렇게 문자 주시면 목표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한가 주선장 채널에서는 살 종목, 팔 종목 명확하게 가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한가 주선장 이 채널에서 매수 관점에서, 매도 관점에서 계속 안내드리는 거 확인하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위더스제약 고점이라고 팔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고, 카나리아바이오 하락한다고 미리 안내드리고 있고, 살 종목은 이렇게 안내드립니다. 급락 걱정되냐? 지금 살 가격이다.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LS전선 아시아 8 종목을 안내드리고, 대성에너지 8종목, 이렇게 8종목, 살 종목 다 제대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어떻게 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매수할 종목, 매도할 종목, 어디서 팔아야 될지, 어디서 사야 될지 이런 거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종목들에 대해서 이거 팔아야 됩니다, 사야 됩니다, 이런 것만 안내하는 게 아닙니다. 종목 매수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종목에 대해서 매일같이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5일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 10월 6일자에 드림CIS를 장전해 드렸습니다. 8시 51분에. 그리고 수요일에는 10월 11일자 85%의 수익 확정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매수 종목도 이렇게 정확하게 어디서 매수할지 눌림목에서 딱 매수해서 고점에서 매도 시그널을 정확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드림CIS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그 다음날 서남이라는 종목 10월 10일자에 안내를 드려서 바로 당일 10% 가까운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도 마찬가지죠. 10월 11일자 구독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 10월 12일자 장전 8시 18분에 시초가 매수 이렇게 안내를 드려서 15% 이상 바로 당일날 매도 안내를 드렸던 것입니다. 노란 톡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미래생명자원 6,350원, 6,400원 매도 시그널 드렸고 다들 수익 감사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차트를 올려드렸죠. 어디서 매도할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미래생명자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구름층 상단입니다. 일목균형표 구름층 상단에서 매도 자리를 제대로 잡아드렸죠.
그 대성에너지라는 종목도 10월 12일에 구독 문자를 주신 분에게 13일자 드렸고 10월 16일자에 30% 이상 고수익 안겨드렸습니다. 또 코오롱 플라스틱도 10월 16일자 구독이라고 주신 분에게 17일 장전 8시 11분에 9,000원 또는 시초가 매수해서 9,800원까지 거기서 수익 챙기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도를 잘 하는 거죠. 매도 시그널 정확했냐? 자, 코오롱 플라스틱 차트 보겠습니다. 정확했죠? 바로 이 고점에서 매도 안내를 드렸습니다. 주식을 잘 사는 것도 중요하고 주식을 잘 매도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래서 저항 매도 자리를 어떻게 잡느냐? 바로 7자리 저항 7자리에서 이렇게 잡는 겁니다. 이평선, 일목균형표, 매물대, 자릿수, 피보나치, 쌍봉, 삼봉 이렇게 잡습니다. 이평선은 60120, 240, 일목균형표는 구름층 상단, 그리고 쌍봉, 삼봉 이렇게 연결을 해서 매도 목표가를 잡는 거죠. 자, 미래생명자원은 일목균형표 구름층 상단, 그리고 고점 두 개를 연결한 삼봉 자리에서 바로 거기서 매도를 잡는 겁니다. 주식 매도 포인트 잡는 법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주식을 어떻게 삽니까? 주식을 사는 것은 인간의 눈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인공지능 AI 조건 검색식에 맡겨놓는 겁니다. 제가 갖고 있는 조건 검색 시그널은 43종목 중에서 41종목이 이렇게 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굴된 종목들의 수익률을 보게 되면 240%, 162%, 150%, 91% 이렇게 다양하게 최고수익을 내고 있죠. 이게 바로 메이저 수급 매집 시그널입니다. 메이저 주체들이 매집하는 신호죠. 그러니까 어떻게 세력들과 똑같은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요? 인간의 눈으로는 할 수 없는 겁니다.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조건 검색 프로그램으로 세력 매집 신호를 잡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매도는 아까 말씀드렸던 저항 7자리에서 매도 포인트 잡고, 매수는 바로 조건 검색 시 인공지능 이 시그널에 의해서 잡는 겁니다. 왜 이런 좋은 것을 알려주냐고요? 구독자 10만 명 달성 기원 이벤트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제 채널을 빨리 키우고 싶어서요. 자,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 한 종목씩 매일 오전에 무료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 받는 방법 첫 번째로는 구독해 주시고요. 그리고 010-8024-9614로 구독 두 글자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급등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한 종목 오전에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늦은 밤 새벽 시간에 문자를 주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신청 대상은 바로 이런 분입니다. 나이 많으신 분, 특히 화면 오래 보면 눈이 아프신 분, 이런 분들 대신 제가 종목 선정해 드립니다. 주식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 그리고 손실이 너무 커져서 빨리 복구하고 싶으신 분, 저점 매수 시그널에서 같이 매집 들어가고 제가 정확하게 저항 매도가 매도 목표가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선장과 함께 손실 복구 시작해 봅시다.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 중에서 딱 한 종목 매일 안내해 드립니다. 010-8024-9614 선착순 100분. 자, 바로 저랑 손실복구 시작해 봅시다. 자, 세력 매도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 딱 한 종목 매일 드립니다. 공짜입니다. 공짜. 여러분에게 공짜로 안내 드립니다. 그 종목을 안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십시오. 자, 저와 함께 손실 복구 시작해 봅시다.